장갑. 뭐 할까? 슬슬 용병 할 때 됐다. 아! 아씨. 여덟 시면 무슨 시간인 줄 알아? 밥 먹는 시간이야. <laughs> 여덟 시면 밥 먹으러 가는 시간이야. 갑자기 누굴 만나러 간대. 만날 사람 있었으면 좋겠다. 오케이! 요렇게 갑시다. 곡궁 하나 넣어두고 레벨업은 안 하겠습니다. reroll 오혁신 덱이 사기라고? 그거 구라예요. 믿지 마세요. 뭐 앞에 reroll 들어가는 거 다 십구 덱이야. reroll 각하극해요? 그거는 좀 적당히 할만해요. 어. reroll 탈론이요? 그것도 좀 적당히 할만해요. 음. 딱 그 정도? 아, 그 존나 쓰레기 같은 거 하나 있어. reroll 신트카이. 그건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쓰레기니까. 오, 형! 삼녀들도 되는디? 갑자기 존나 약해진 것 같은디? 아, 고물상 효과도 받고 싶다고요. 내 마음을 알아, 니가? 고물상 효과 받고 싶은 내 마음을? 나나나. 레벨업 눌러버려. 여기서 세라핀 한 방에 뽑아버려. 어, 연은 딩거. 아, 나 칼 먹고 무한의 대검 만들까 했는데 늦었어. 하지만 괜찮아요. 자, 상대를 보고 생각을 합니다. 금발 태닝 안정현. 어, 오고물상? 어, 모렐로 용병? 어, 암살자 고연포? 어, 모렐로 용병을 만났네? 아니네? 그냥 용병이네? 이러면은 사 연승 깔끔하게 챙겨주시고. 저녁 여덟 시쯤 간다 이랬는데 내가 봤을 때 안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는 태블방의 무한의 대검 맞다. 이게 맞다. 비전 마법사 써. 요렇게 쓸게요.
음? 아, 둘 다 별론데? 나 혁신 갈 건데? 사이버. 그러면 블리츠를 집어두고 아까 에코빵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칠 렙에서 팔 레벨로 넘어갈 때 사고물상 효과를 잠깐 받아줍시다. 왜냐? 나 사이버네틱 이식술 먹었으니까. 이렇게 증강체에 어울리는 빌드업, 증강체에 맞는 플레이, 합리적인 플레이, 이런 게 중요한 게임이다. 형 리선 받고 학자랑 화공 박는 게 낫지 않아? 라고 하시는데, 자, 화공 되지. 얘 넣으면 학자 되지.
모든.
그러네. 굉장히 창의적인 훈수 좋아요. 투수들이 생각하는 원딜 제이스 삼신기는? 인피라위 거학, 인피라위 복원, 인피라위 루난, 분수 인피, 정손, 인피라위 거학, 인피라위 분수, 무대라위 루난. 보통 인피라위를 코어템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네. 질리언. 아! 아, 아, 애초에 혁신을 일라오이 줘야지 이성인데. 아, 진짜 투수들 존나 못해. 사소해? 제이스! 씨발, 게임이 너무 쉬워졌는데 갑자기 오늘 왜 이러지? 오늘 사람들 컨디션이 좀 안 좋나? 왜 어제랑 그제랑 이렇게 다른 느낌이지? 사람들이 너무 못하는데 그냥? 어제 그 유라이크라고 클랜 그 디스코드 방이 있어요. 거기 잠깐 들어갔거든. 클랜원 중에 한 친구가 그렇게 말하더라고. 형, 오늘 형 방송 하루 종일 쭉 봤는데 언젠가 다시 폼 찾으면 전처럼 잘해줄 거야, 이런 말을 하더라고. 그때 생각을 했지. 나 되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구나. 진짜 최선이 뭔지 보여주도록 하지. 이런 느낌이었어. 보고 있나? 어? 뭐야, 이즈리얼, 이즈리얼 사였어야 되는데? 인피 루난 루난 제이스? 인피 라위 루난을 삼신기로 꼽았던데 아까? 그래도 장갑 먹을 수 있으면 인피 라위 루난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음.
좋아요. 여기서부터 천천히 하자고. 지는 타이밍이라 레벨업 안 했어. 내 감각이 말하더라고. 경보 경보, 지금 레벨업하고 제이스 찾지마! 아니, 곰돌이는 앞에서 좀 빠르게 궁극기를 써줘야 아군에게 공격력 및 주문력을 부여하기 때문에 그래서 배치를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곰돌이가 본인 평타도 세지만 이렇게 으앙 하면서 아군이 세지게 한단 말이야. 그게 되게 괜찮아요, 저는. 어? 복광 징크스? 칼 먹고 피바라기? 벨트 먹고 모렐로? 연음 먹고 성배!
응, 아니야.
아! 기다립시다. 여기서 마지막 증강체까지 보고 갑시다. 아마 대천사의 용발톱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돈 관련 증된 증강체가 뜬다면? 나이스! 품쇼! 여기서 찾고 가죠, 그럼. 이즈리얼. 왜 이렇게 안 떠? 아니, 씨발. 어? 어? 아니, 돈 개 날렸네? 와, 제이스! 리산드라 버리고 제이스! 이게 맞지? 진작 나왔어야지. 보물상이나 할까? 시계태엽이나 할까? 우리나라는 유미가 없을 때나 하는 거고, 유미가 있으면 유미가 더 좋지 않나? 품쇼로 그냥 이성 찍어버려. 어? 씨발. 언제나 우리 우수수. 형손 개느리다? 손이 좀 느리면 어때? 두뇌 회전 속도는 이렇게나 빠른데. 아니 씨발 안 나오냐? 징크스 닦고 이러면 제이스 붙이자. 잠가요. 노템 징크스라니! 지금 징크스 곡궁 고물상으로 받고 있는데 이거 거학 징크스인데 노템 징크스라뇨. 거학 징크스! 빡! 라위 징크스! 그렇지, 비슷해. 그리고 지금 또 템 가져올 건데 뭐. 업하고 바이에 써가지고 자매 집행자 받지 뭐. 그럼 완벽. 더할 나위 없이. 맞쥬? 빵! 치감도 없으니까 징크스로 치감도 붙이고. 그리고 징크스 이거 치감 원래는 아군도 맞는데 우리 칠혁신가 조합이라 아군 맞을 일 없고, 그럼 상대만 맞추고 게임 끝. 자, 용가리가 여기서 그냥 용의 표요 헝 한번 지져준 다음에 상대방 그냥 얼려버리면 거기서 제이스가 펑펑펑 징 펑펑펑 뒤져버려. 어? 아, 제이스 먹지 말걸. 가엔? 거학? 거학이 맞다 이건. 어 뭐야, 거학 어디 갔어? 어? 아이씨, 가엔이라도? 아, 인피인데! 아, 인피지! 치력신간데. 아, 진짜 채팅창에 그저 그냥 무지성 징크스 하면 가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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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스트리머 혼란이나 주고 진짜 이씨. <laughs>
남사전에.
농담 농담. 자, 가라! 징크스. 생각해보니까 가엔 꼭 필요한 것 같기도? 나이스 징크스. 나이스. 가엔 있어? 나이스. 징크스는 <laughs> 무한의 드건보단 가엔이지. 아니, 징크스 인피즈라는 사람들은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그저 혁신과 용가리에 눈이 먼 친구들. 징크스 하면은 당연히 뭐야, 가엔이지. 팩트거든. 아, 오랑우탄에 합격하고 싶다님한테 구독권 선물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아니 씨발, 아니 이 채팅 쳤다고 구독권 선물 받은 거야? 남탓만 쩌나? 추함도 쩔어 라고 여기다가 구독권 선물을 쏴준 거야 지금? 억가에 구독권을 선물하신다? 오케이, 접수. 아, 정가라니 억가지. 씨발, 쌉 억가지. 뭘 추해 내가. 무슨 팩트체크야 팩트체크는. 어, 루난 하나 더? 징크스?
두니야 오늘은 켜낭 선언 안하냐? 안 지켜도 선언은 해줘. 이제 안하면 심심해.
오늘 천오백 점 켜랑! 음, 이거 이번 판 막판이요. <laughs> 어, 이번 판 막판이에요. <laughs> 루난 하자 이렇게. 그 다음에 레벨업해서 바이 올리면 끝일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지금 상태로도 그냥 일 등 하지 않을까. 그 뭐냐, 그 가기 전, 아니 오늘 좀 늦게 왔잖아요. 그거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내일은 꼭 일찍 오겠습니다. 내일 꼭 일찍, 아침 일찍.
아이고 도임님 만원 감사합니다. 천원 펀치. 음, 감사합니다. 어, 좋아. 이러면 끝! 이러면 뭐 지들끼리 이제 이 등을 두고 싸우는 거지 뭐. 사실상 나는 왕위에 앉아가지고 이제 누가 이기나 이렇게 팔짱 끼고 보고 있으면 돼요.
응안.
아, 우리 싸움이나 좀 볼까? 뭐야? 어? 이거를 징크스 쓰는 판단, 거기다 가인 넣는 판단으로 인해서? 아, 아, 무한의 대검이면 벌써 다 죽였겠다. 아, 아 퀸한테 개발리네. 내가 보니까 퀸을, 퀸 때문에, 퀸 때문에 졌네. 어? 어? 아니 씨발. 아, 수은 안 되는데? 템창 꽉 찼는데? 이거 밴시다. 이거 퀸 때문에 졌으니까 밴시야. 진짜 리얼. 근데 징크스한테 날리네. 이런 밴시 괜히 가져갔쥬? 나도 집행 당했쥬? 하지만 징크스는 당해도 공중으로 떠. 우리 지, 얘네 둘만 안 당하면 돼. 이렇게. 미친 판단. 미친 판단. 미친 판단. 컷! 그냥 바로 전투 왜 졌는지 바로 확인해버린 다음에 배치로 그냥 카운터 쳐가지고 이겨버리기. 생각하는 두니주니, 창의적인 플레이의 두니주니는 오늘은 달랐다. 어제랑 달랐다.